안녕하십니까, 아름드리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여전히 밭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고요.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지금은 햇빛 나는데 오전에는 뭐 비가 뿌려서 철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고 있었습니다. 지금 이제 하우스 천창 비닐을 치고 있는 중이고요. 이제 전체 밭의 한 절반 정도 쳤습니다. 절반 정도 쳤고, 틈틈이 이제 다른 위에 쪽에 밭에 이제 그 짜투리들 지금 치면서 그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그 하우스가 이렇게 반듯반듯한 밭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밭들이 있잖아요. 저희들 밭도 그렇거든요. 이게 밭이 이렇게 삐뚤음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가지고 개폐기 설치하기가 되게 안 좋아요. 요런 반듯한 데는 요렇게 딱 맞춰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설치하기가 쉽습니다. 그냥 개폐기만 설치하고 비닐만 이렇게 클립으로 꽂으면 되는데, 이렇게 삐뚤게 생긴 밭들, 이렇게 삐뚤게 생긴 밭들은 비닐이 저 안쪽에 있어요. 저기 안쪽에 있어 가지고 저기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저기 보이시죠? 그래서 이쪽 그냥 개폐기를 그냥 설치를 하면 이게 그 감아 올릴 때 올라가질 않습니다. 이게 그 파이프가 이쪽에 있는 게 축 처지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이 그 개폐기를 저 안쪽에다 달면 올라가면서 이 그 비닐 위로 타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설치를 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나름 궁리를 해가지고 설치를 한 게 요렇게 격가지를, 보기는 좀 싫습니다만서도 달아가지고 격가지를 요렇게 달아가지고 설치를 하니까 파이프를 하나 이렇게 대주고요. 파이프를 이렇게 하나 대주고 그 위에다가 패드 보호 필름으로 가지고 이쪽에 말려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놨는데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도 감고 풀고 하면은, 감고 풀고 해보면은 저 패드 비닐을 감고 올라가면서 이게 이제 천창이 개폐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비스듬한 밭에도 개폐기 설치하는데 별 문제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전부 다 보면 그 패드 필름을 이쪽에다가 두 겹으로 돼 가지고, 여기 지금 한 겹짜리인데 해보니까 두 겹 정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두 겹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외관상 보기는 좀 안 좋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니까 삐쭉삐쭉 튀어나와 있어서 보기는 좀 안 좋지만은 이 개폐기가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. 여기도 보면 지금 비닐을 치지 않은 곳에도 여긴 지금 아직 비닐 안 쳤거든요. 이렇게 저 안쪽에 보시면 비닐 안 친 곳인데도 저렇게 개폐기 저 패드 보호 필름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놔야지 저 안쪽에 비닐을 쳐놨을 때 비닐하고 같이 얘가 말아서 올라가서 이제 개폐기가 동작을 하겠죠.
네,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비스듬한 부분은 다 이렇게 조치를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잘 말려 올라가고 좋은 것 같아요. 혹시 비스듬한 밭에 이 개폐기 설치하실 분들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기둥 하나 세우고요. 기둥 하나, 이게 좌우로 힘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기둥 하나 세워 가지고 요렇게 그 안쪽에 있는 하우스처럼 하우스 각도하고 비슷하게, 거의 같을 필요도 없고요. 비슷하기만 해도 됩니다. 비슷하게 해가지고 저렇게 올라가잖아요. 그리고 그 각도대로 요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그냥 발만 한 개 대놓은 것 뿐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개폐기 그 잡아주는 파이프죠. 요렇게 해놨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혹여라도 저희들처럼 반듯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 하우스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무튼 보기는 좀 거시기 합니다. 한데 해놓으니까 확실히 개폐기 동작이 잘 되고 원활합니다. 이렇게 개폐기가 처지질 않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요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. 네, 하우스가 지금 이제 전체 그 비닐도 이제 반 이상 쳤고요. 반보다 조금 더 쳤고 앞으로 한 5, 6일 정도 더 치면 다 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. 다 칠 것 같고, 포도도 지금 현재 자라고 있습니다. 싹이란다. 묘목이 지금 보시면 풀 깎은 지 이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 풀이 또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. 풀이 굉장히 잘 자라는데 포도 묘목도 뭐 지금 요 정도면 뭐 다른 데 비교해 갖고 크게 못하지 않은 것 같고 그럭저럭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포도 딸 때까지 아직 한참 많이 남았는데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름드리였습니다.